사범이 되면은 드디어 우리 식구가 되었다라는 말을 제가 사범 자격증을 받을 때 들은 적이 있습니다. 네, 사범이 되면 스스로 혼자 수련도 할 수 있고 진짜 국선도 가족이 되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작년에 사범교육 받으시고 과제하느라고 애쓰시고 열심히 잘 과정을 맞춰주신 사범님들에 대한 자격증 수여가 있겠습니다. 총 15분이신데 오늘 13분이 참석을 하셨고 먼저 6분 먼저 자격 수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격증 수여는 정진영 이사장님과 최만영 교육원장님께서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동아 사범님, 김정아 사범님, 김정한 사범님, 박병선 사범님, 송진남 사범님, 신승화 사범님. 네. 앞을 보고 정면을 보고 서주십시오. 정진영 이사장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자, 제일 먼저 구동아님께서 자격증 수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격증 자격번호 제41-25 사범-0015 국적 대한민국 자격 종목 사범 성명 구동하. 위 사람은 국선도 연맹이 시행하는 자격교육과정을 이수하고 사범 자격시험에 합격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25년 4월 12일 사단법인 국선도 연맹 대표이사 국선도 교육원 자격검정위원회. 자, 김정아님, 성명 김정아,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김정한 사범님, 성명 김정한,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성명 곽병선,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성명 송진남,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성명 신승화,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자, 환영해 주십시오. 축하해 주십시오. 자, 차렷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섯 분께서는 할 일이 하나가 좀 더 있어요. 내려오지 마시고 이쪽으로 이동하셔서 살짝 일보 뒤로 우측으로 이동해서 잠시 그대로 서 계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측으로 끝쪽으로 조금만, 거기 계세요. 그대로 계십시오. 자, 다음 자격 수령하실 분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정숙 사범님, 죄송합니다. 연정숙 사범님, 오재원 사범님, 이경숙 사범님, 이은희 사범님, 임동숙 사범님, 조서연 사범님, 진연화 사범님. 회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연정숙 사범님, 성명 연정숙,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오재원 사범님. 성명 오재원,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경숙 사범님. 성명 이경숙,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은희 사범님. 성명 이은희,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임동숙 사범님. 성명 임동숙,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조서연 사범님. 성명 조서연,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마지막이네요. 성명 진연화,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자, 일곱 분의 사범님 축하드립니다. 오늘 자리에 오지도 못했지만 양한철 사범님, 장연수 사범님께도 축하드립니다. 자, 앞으로 나오셔서 차렷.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축하해주세요. 네, 그리고 뒤에 계신 사범님들 같이 앞으로 조금 겹쳐주세요. 해서 시상을 한 번 더 하려고 해요. 사범 자격 과정에서 아주 열심히 노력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에 대한 시상이 있어서 그 자리에서 같이 동기분들 축하해 주시라고 내려가지 말라고 부탁드렸습니다. 조금만 뒤로 일보씩 나가시고요. 이사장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시상은 모두 세 분입니다. 최우수상과 우수상 두 분이신데 오늘 대상자신 장영수 사범님이 오늘 못 오셔서 두 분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자, 최우수상을 받으시는 분 계신데 누구실 것 같으세요? 연정숙 사범님? 네. 아우, 이게 다 인정을 하는 모양입니다. 맞습니다. 구동하 사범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이사장님, 아니요. 자, 뒤에 사범님들 배경이 좀 돼주세요. 그동안 사범님을 위한 멋진 배경이 좀 돼주시고요. 자, 최우수상 부문 종합평가 성명 구동하. 위 사람은 제27기 국선도 지도자 사범교육 과정에서 충실히 교육을 이수하였으며 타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25년 4월 12일 사단법인 국선도 연맹. 네, 시상하겠습니다. 부상으로 책이 있습니다. 책도 같이 선물로 주십시오. 자, 이사장님께서는 뒤로 나와주시고요. 최만영 교육원장님께서 다음 시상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최만영 교육원장님. 이사장님께서는 뒤로 가주시고 교육원장님께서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자, 다음은 누굴까요? 원기 행공을 그렇게 멋있게 하셨다고 소문이 자자합니다. 누구실까요? 네, 제가 호명하겠습니다. 우수상 부문 원기 행공 성명 오재원 사범님이십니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위 사람은 제27기 국선도 지도자 사범교육 과정에서 충실히 교육을 이수하였으며 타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25년 4월 12일 사단법인 국선도 연맹 교육원장 최만영 축하드립니다. 네, 15분의 27기 사범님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수련 정진하셔서 더 행복한 미래가 함께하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